삼차함수 나왔다, 그치? 어, 삼차함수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 어, 특히 어떤 직선이 나오면 접하는 생각, 누구? 한 점에서 접하고 다른 점에서 교점을 가지는 어, 그런 그래프의 전형적인 형태고, 이 문제 상당히 어, 괜찮다. 우리 한번 풀어보자. 자, 가번을 보면 에프에이가 영 이상이고 y는 엠엑스와 만나는 접점이 A, 에프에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야, 너가 삼차함수를 먼저 그리나 직선을 먼저 그릴까? 어, 네 맘대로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는 직선을 먼저 그리는 게 어, 삼차함수를 어, 접근시키기가 조금 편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y는 엠엑스, 기울기가 양수는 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음. 그랬더니 봐봐. A, 에프에이에서 접하지. 나번까지 같이 한번 볼게. 음, 누구? B, B와 C에서만 만난다. A보다 큰 쪽에서 라고 하려면 이 그래프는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겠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구조다, 그치? 음, 이런 거야. 음. 그러면 요 놈이 A지. 음. 사실 이 그래프가 될 수도 있는데 에프에이가 영 이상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위배되죠. 선생님, 이게 왜 이렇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일단 이걸 제거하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볼게. 절대값을 취해. 절대값 우리가 그래프가 필요하다, 그치? y는 에프엑스의 절대값. 그러면 요렇게 해서 누구? 요놈이 와. 그쵸? 하나, 자, 보이나? 모르겠지? 그 다음에 와, 올라와. 올라와서 이렇게 되겠죠. 이해됩니까? 어, 그래서 A, 에프에이에서 접했지. 그리고 다른 두 점에서 교점을 가지죠. 이 그래프도 성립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는 어, 위배된다. 그러면 만족하는 우리의 그래프의 모양은 y는 엠엑스고, 그치? 오른쪽에서 만나는 게 확실하지. y는 엠엑스가 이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f값이 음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요렇게 접할 거야. 음. 접하는 거 맞나요? 그리고 슈 와서 올라와. 오케이? 어. 그러면 요놈이 뭐에서? 절대값을 취해서, 절대값을 취해. 그러면 왔다 오고 오고 올라왔지. 그러면 여기 접하는 게 A야. 그치? 여기 접할 수밖에 없지. B야. 그리고 요 교점이 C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가와 나의 조건을 만족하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어 이제 우리가 어 좁혔다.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 볼게.
오케이, 가봅시다. 쭉 와서 y는 엠엑스. 그래서 왔다 왔다 왔어. 그래서 요놈이 뭐하면 절대값을 취하면 라고 하니까 여기가 a고, 자, 요거를 점으로 이렇게 찍을게. 점으로 찍어서 여기가 점이 b고 여기가 c더라. 이때 에이비씨는 무슨 수열? 등차 수열. 그치? 에이비씨는 등차입니다. 등차 수열. 등차니까 등차 중앙, 어, 공차가 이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다. 자, 일단은 이 삼차 함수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엠엑스, 그치? y는 엠엑스다, 그치? 엠엑스는 누구? A에서 뭐하고 접하고 C에서 뭐하고 만나고 최고차 계수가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음. 그럼 이제 이 에프엑스는 우리가 결정을 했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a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c에 플러스 엠엑스야. 나 어. 자, 식을 만들었어요. 음. 이때 이 각각의 우리가 값을 구해야 돼. 이제 A하고 C의 값을 알아야겠지. 그리고 M이 있다. 식이 세 개가 등장해야 됩니다. 어, 식이 세 개 어떻게 등장을 할 거냐면 요 B를 한번 볼래? 음, B에서 마이너스를 취했더니 어, 접했지. Y는 엠엑스에서 접했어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B에서의 함수값은 원래 요 값이잖아. 어, B에서의 이 직선의 y 값은 엠비지, 엠비. 음. 그럼 B에서의 함수값 에프엑스는 뭐다? 마이너스 엠비 이렇게 될 거야. 즉 x에 b를 대입하게 되면 에프비는 비 마이너스 a의 제곱에 비 마이너스 c의 엠비가 마이너스 엠비야. 나 마이너스 엠비. 근데 비 마이너스 a는 뭐죠? 이 수열의 공차 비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d, 즉 마이너스 d의 삼승에 이 값이 마이너스 이엠비, 즉 d의 세제곱은 이엠비다 라고 하는 식 하나 이렇게 등장시킬게. 자, 식 하나 더 끄집어내자. 식 세 개 우리가 만들어내야 된다. 누구? A에서 한번 봐라. A에서 지금 뭐하고 있노? 접하고 있죠? 엠엑스에. B를 거꾸로 올렸더니 또 B에서 접하고 있지. 즉 에프프라임 A하고 에프프라임 B가 뭐 된다? 어, M이다 라고 하는 식을 하나 더 만들어낼 거야. 그래서 자, 에프프라임 X를 취해. 에프프라임 X는 아까 우리 에프프라임 X 했으니까 이의 엑스 마이너스 A의 엑스 마이너스 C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에 플러스 M 이 값이죠. X에 누구를 대입하면 음, A를 대입했을 때와 B를 대입했을 때가 같아요. 그래서 X, B를 대입하면 F'B는 이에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a의 제곱에 플러스 m의 값이 하나 마이너스 m이죠. 방금 했던 이야기다. 음, 그러면 d 마이너스 d, d 제곱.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d 제곱에 플러스 m이 마이너스 m이야. 아, d 제곱의 값은 이엠이네 라고 하는 식을 이 식이라고 하자 이 말이야. 이때 일 식하고 이 식을 연립하게 되면 디 삼승이 디 삼승이 뭐 됐다? 이엠 대신에 어, d제곱 b. 그치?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d가 뭐이거나 영이거나 b는 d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어. B가 d이다를 이용하게 되면, 그치? B가 d이다 집어넣어. 그러면 m의 값은 누구다? 이분의 d제곱이야 이 말이야. 기울기까지 우리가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면 b가 d이고 이거 이면, 응? 이거 이면 봐라, b가 d, m이 이분의 d 제곱 하면 a의 값이 뭐가 될까요? 음. A가 뭐든 영 되겠지. 이해되나? D가 어차피 영이 아니잖아. 그러면 B가 D이고 B가 D잖아. 그럼 A는 뭐가 돼? 영이 되지. 그래야 B가 D가 되지. 공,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아! 그럼 B는 D죠? C는 뭡니까? 이디죠? 그치? 요 식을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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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디 갔나? 요거 어디 갔을까? 자, 여기 m의 값에 우리가 m의 값을 우리가 찾으러 갈 거다. 그래서 여기를 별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요 식을 별에 대입을 하면 에프엑스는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디에 m의 값이 뭐였다? 이분의 d제곱이었죠. 이분의 d제곱 x 이렇게 됐지. 그치? 이제 문자가 누구? 어, d 하나만 남았다. 에프이가 얼마일 때? 팔일 때. 자, 우리가 앞에서 보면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게. 미지수가 A, B, C, M 이렇게 있었다. 그치? 그럼 A, B, C, M이니까 식이 몇 개가 있다? 디 삼승이 이엠비 식 하나 나왔죠? D제곱이 이엠 두 번, 두 개씩 나왔지? 그 다음에 요 식을 에프엑스에 대입하는 식, 어, 세 개 나왔죠? 아, 이 식은 세 개가 아니네. 그치? 음, 그럼 요거 빼. 그러면 세 번째 식은 뭐야? 아, A, B, C가 뭐일 때? 등차 수열일 때 세 번째. 그러면 네 개의 문자에 세 개의 식이 나왔으니까 하나의 관계식이 나왔을 거잖아. 요 관계가 뭐다? B는 D이고 C는 이디야 이 말이야. 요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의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했죠. 그냥 고등학교에서 전형, 전형적으로 나오는 관계식의 문제, 문자의 개수와 식의 개수가 하나 차이 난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에프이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요때 어, d를 구하게 되면 연립방정식 하면 영 또는 팔이 나와요. 근데 이 d의 값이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d가 팔 되겠네. D가 팔 되면 에프엑스가 결정이 됐지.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삼십이 엑스. 그래서 결론은 에프일 값이 십칠이다. 됐나? 자, 삼차함수 우리가 식 쓰는 거 쓰라. 어, 직선. 직선이 나왔을 때 뭐라? 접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중근 하나와 지나가는 교점. 그치? 그 식에서, 이 식에서는 우리가 어, 요거 하는 게 함수값이 같아. 그 다음에 뭐도 같다? 기울기도 같다. 접한다. 그치? 그래서 B에서의 함수값 한번 쓰고 B에서의 기울기 한번 썼어요. 음. 그래서 요 식을 일 식과 이 식을 만들었어. 야, 여기 A를 대입하는 거는 어리석은 짓이야. A를, A는 우리가 지금 명확하거든. 근데 B에서 뭐를 했지? 절대값을 꺾어 올렸잖아. 거기에서 뭔가를 찾아야 돼. 그래서 땡땡땡 하기를 오케이.